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역입니다. 의정부역. 제가 의정부역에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초역세권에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레지던스가 지금 공급 중에 있습니다. 백화점, 신세계백화점은 제가 자주 이용하는 백화점이고요. 의정부 역세권 이제 이 번 출구는 시청 가는, 시청 가는 방향이고 신시가지 가는 방향이고요. 여기 가시다 보면은 이제 좌측에 현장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백화점 저희가 한번 봤고요. 의정부는 살기 좋은 것 같아요. 걸어서 도보권으로 이제 지하상가, 서비스센터, 병원, 그리고 뭐 도서관, 시청, 관공서, 세무서, 보건소 다 있고요. 지티엑스 신호선 의정부역, 신세계백화점, 지하상가. 지하상가 가다 보면 또 로데오 거리가 나오죠. 로데오 거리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상권이죠. 의정부 시장도 있고. 근데 일 호선에 거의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쪽 라인을 많이 찾습니다. 여성 세입자분들, 뭐 종로권, 동대문권 출퇴근하는 이제 직장인들. 여기가 현장입니다. 좋은 사람, 사람 좋은 집. 제목이 깁니다. 의정부역 좋은 사람 좋은 집. 이쪽은 일 번 출구 라인. 지하 이 층 이십오 층 이백오십오 세대 일 점 오 룸 투룸 주력 타입, 일 점 오 룸 주력 타입입니다. 지하 이 층 이십오 층인데 이제 그 자주식으로 올라간다고 하네요. 주차가 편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 번 출구 바로 이십 초, 여성걸음 삼십 초. 근데 제가 걸어가 봤는데 이십 초에 걸리더라고요. 이십 초. 저기 이제 코너 현장, 저희 현장입니다. 위치가 아주 좋아요. 뭐 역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냐 물어볼 거 말 거 할 거 없이 그냥 바로 걸어서 바로 출퇴근할 수 있습니다. 초초 역세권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 그리고 지티엑스 신호선 들어오게 되면 이제 강남 십삼에서 십육 분, 이제 창동 광운대, 청량리, 삼성역, 수원. 여기 저희 홍보관입니다. 진출입구 보이고 D타입 투룸. 요거 D타입 많이 보십니다. D타입, D타입. 전체 열여섯 세대밖에 안 돼서 희소 가치가 높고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방 또 보이고요.
방, 방 두 개 거실 하나, 방 두 개 거실 하나. 투룸입니다. 투룸. 뭐 이 정도면 뭐 이 인 가구는 충분할 것 같은데요. 예비 신혼부부, 이 인 세대, 이 인 수요자, 뭐 두 분이서 이제 사시는 분들, 빨리 분가해서 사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일 인 가구도 괜찮고, 어, 투룸도요. 일 인 가구 괜찮고요. 티비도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미니 냉장고요. 여름에 이제 간간히 음료수나 캔맥주 즐길 수 있는 미니 냉장고, 이제 공기청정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세 대, 투룸에 세 대가 들어가 있고요. 삼성 홈 네트워크 시스템. 지금 여기 뭐 빌트인 냉장고, 스타일러, 스타일러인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선착순으로 예, 지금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뭐 붙박이장도 수납이 많고, 이거 저 간 빨래 건조대, 빌트인 빨래 건조대, 요거 요거 필요하죠. 스타일러도 고급스러운 호텔 분위기가 이제 나네요. 아, 요거 냉장고 요거 좋습니다. 투룸은 충분하고요. 두, 이 인 가구 충분하고, 이게 일 점 오 룸 비 일 타입, 일 타입, 비 원, 비 일 타입 구십육 실, 일 점 오 룸, 중문 두 개, 미세먼지 차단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소음, 뭐 추울 때, 여름에 에어컨 틀 때, 뭐 부분적으로 이제 안방 거실 해서 에너지 절감 예상되고요. 미세먼지도 뭐 중문 두 개 딱 닫아 놓으면은 소음도 그렇고, 음, 미세먼지 뭐 황사, 황사가 많은 계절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D타입하고는 비슷하네요. 근데 이제 공간은 조금 D타입이 더 크니까 D타입은 열한 평 나오고 요게 이제 팔 점 일 평 나오네요. 일 점 오 룸. 창문도 있고요. 붙박이장입니다. 붙박이장. 소형 냉장고 제공되고요. 주방도 아기자기합니다.